키가 충분히 잘 크기 위해선 밤에 잠을 잘 자는 것이 중요하다 해서 늦어도 저녁 10시 이전엔 잠들게 하려는데 아이가 잠을 잘 못 자요. 숙면에 도움이 된다는 디퓨저나 조명도 설치해줬지만 도통 잠을 잘 못 자고 뒤척이다 잔다네요. 아이가 숙면을 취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?
안녕하세요. 닥톡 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정은아입니다. 충분한 시간 동안 숙면을 취하는 건 건강과 성장에 있어서 기초가 되는 습관 중 하나입니다. 그런데 신생아 때부터도 잠귀가 밝아 예민해서 잠이 들기도 힘들고 또 자주 깨는 아이들이 있습니다. 절대적인 수면량이 확 늘지는 않더라도 평소보다 조금만 더 시간을 늘려서 자거나 수면의 질이 좋아져도 전반적인 컨디션과 성장 에너지는 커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현재보다 조금 더 좋은 수면을 만들어가는 것을 목표로 하고 노력하는 게 필요합니다. 수면의 양과 질을 조금 더 높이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방법들을 시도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. 1. 낮 동안 활동량이 충분해야 하고 활동을 통해서 땀을 흘리는 일이 최소 30분 내외는 되어야 합니다. 2. 낮 동안 햇볕을 직접 보고 쐬는 시간을 최소 30분에서 1시간 정도 가지는 것도 중요합니다. 3. 취침 전 두세 시간 전에는 음식을 자제해서 위장의 불편감으로 숙면을 방해하지 않도록 합니다. 4. 인공적인 빛, 특히 블루 라이트에 노출되는 시간을 최대한 줄이고 취침 전 한두 시간 전에는 그러한 빛을 차단합니다. 5. 적당한 온도와 습도를 유지해서 너무 덥거나 추워서 깨는 일이 없도록 합니다. 성장기 아이들은 대체로 성인보다는 실내 온도를 낮게 해야 잘 잡니다. 6. 잠자는 동안에는 최대한 빛이나 전자기기의 전자기장을 차단해주는 것이 좋습니다. 7. 잠자리에 들기 전 반신욕이나 족욕, 다리 마사지 등은 잠을 조금 더 빨리 들게 합니다. 8. 조용한 음악을 듣거나 부모님의 목소리로 책을 읽어주는 것도 편안하게 잠들 수 있는 방법입니다. 9. 뇌파를 안정화시켜주는 명상음악을 들으면서 복식호흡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저의 답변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